자녀들을 2명 키우는 상황이라 매달 고정적인 수입이 절실한데 남편은 돈이 안 되는 사업을 수년째 붙잡고 있고 생활비를 3개월에 한 번, 그 다음에는 5개월에 한 번 80만 원씩 주고 마는 거죠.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전문 안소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사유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이혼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내가 겪고 있는 결혼 생활 중에 어려움이 내 입장에서는 너무 견디기 힘든 상황인데 실제 이혼을 하겠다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면 법원에서도 오, 정말 너무 힘드셨겠네요. 이혼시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정도의 이혼 사유가 될까? 라는 부분을 궁금해 하세요. 이혼 사유가 될 것이냐의 문제는 생각보다 이혼을 결심하게 되실 때 넘어야 할 첫 고비와 같은데요. 차라리 배우자가 외도를 하거나 날 때렸으면 좋겠어요 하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을 정도니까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생활비를 주지 않는 남편, 이혼 사유가 되는가입니다. 자, 생활비를 안 주면 무조건 이혼 사유죠. 뭔 말이 필요한가요? 맞습니다. 이혼 사유 맞아요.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결론이 너무 쉽게 나죠. 그런데 생활비를 줬다 안 줬다가 해요. 생활비는 안 주는데 애들 교육비는 다 자동 이체해서 주고는 있어요. 일을 다니는데 또는 사업을 하는데 잘 안 되니까 생활비를 못 주게 된 까닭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이혼 사유가 될지 그때부터 갑자기 막 혼란스러워지죠. 아예 안 주면 비난할 수 있으나 제가 앞서 말씀드린 상황에서는 배우자를 그냥 막 비난만 할 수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렇게 생활비를 아예 안 주는 사건보다 생활비를 주는 때도 있는데 이 생활비를 주는 달이 들쑥날쑥하고요. 그 액수도 너무 작아서 대부분을 내가 혼자 알아서 해결해온 시기를 오래 겪은 사건이 현실적으로 더 많아요. 이런 경우 이혼을 고민하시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다 터놓고 이야기하기는 부담스럽고 홀로 정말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 한 명에게만 이야기를 하고 지내왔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이혼 사유가 될지 속앓이 하시면서 견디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실제 제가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판결이 났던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의뢰인의 남편도 사업을 하면서 생활비를 정말 드문드문 준 경우였어요. 자녀들을 2명 키우는 상황이라 매달 고정적인 수입이 절실한데 남편은 돈이 안 되는 사업을 수년째 붙잡고 있고 생활비를 3개월에 한 번, 그 다음에는 5개월에 한 번 80만 원씩 주고 마는 거죠. 그런데 또 어떤 달은 연속으로 100만 원씩 지급하는 적도 있어요. 그러다 또 수개월 생활비를 주지 않아 문제지만요. 의뢰인은 남편에게 그만 사업 접고 작은 회사에라도 취직해서 정기적인 급여를 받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남편은 아내가 겪고 있는 고충을 전혀 공감해주지 않으면서 오히려 지방으로 내려가서는 다른 사업을 시작하고 월말 부부처럼 살아갔습니다. 의뢰인이 십수년간 부양의무를 해탈하고 있는 남편을 대신해서 홀로 자녀 2명을 다 키워냈고요. 이제는 이혼을 해야겠다 결심하셔서 남편의 생활비 미지급 등 부양의무 해태를 원인으로 이혼 청구, 위자료, 재산분할 등을 청구했어요. 남편은 이혼할 마음이 없어서 의뢰인의 이혼 청구를 기각해달라고 앞으로 잘하겠다, 이혼을 반대했습니다. 실제로 남편이 자기가 돈이 있는데도 안 준 게 아니라면서 본인이 준 돈을 전부 합계를 막 내서요, 혼인기간 중 생활비를 아예 안 준 건 아니다 라는 주장을 계속 이어나갔는데요. 저희 측은 남편 명의의 계좌, 남편의 어머니 명의 계좌 등을 조회해서 남편이 본인 어머니 명의 계좌를 이용하면서 많은 금원을 소비해왔다는 사실을 밝혀냈고요. 실제 의뢰인에게 지급한 돈이 있으나 남편이 소비한 금원에 비하면 소액인 점 등을 밝혀내어 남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님을 밝혔습니다. 실제 남편의 사업을 놓고 의뢰인이 배우자에게 계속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해라 라고 요청을 했는데 남편이 이를 듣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서 이혼 사유가 남편에게 있다 라는 사실을 적극 주장했습니다. 자, 결과는 어땠을까요? 의뢰인의 이혼 청구 받아들여졌고요. 위자료도 1,000만 원 인정돼서 승소했습니다. 실제 판사님이 써주신 판결문에는 원고와 피고는 혼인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생활비의 조달을 비롯한 경제적인 문제에 관한 독단적인 의사결정 등의 문제로 갈등을 겪어왔고 피고가 부양 의무를 해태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해서 생활비를 주지 않은 것이 이혼 사유가 됨을 명확히 기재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생활비를 미지급하는 배우자와 이혼할 수 있을지와 실제 승소 사례를 말씀드렸는데요. 일절 생활비를 주지 않는 건 당연히 이혼 사유가 되고요. 생활비 지급 문제로 오랜 기간 갈등을 겪었으나 배우자가 드물게 생활비를 간헐적으로 지급하면서 내 요청에 별다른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이혼 사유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상황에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 사례는 조금 다른데 이게 이혼 사유가 될지 여전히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편하게 상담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도움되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